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의 테라입니다. 여러분 혹시 분관 전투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영어 독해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전투입니다. 이 전투에서 승리를 해야만 우리가 영어 독해를 쉽고 재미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분관 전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영어 독해를 할 때 처음에 문장의 오형식을 배우고 처음에 영어를 배울 때는 재밌습니다. 하지만 영어가 문장이 길어지면서 독해가 어려워지고 거기에 어려운 단어까지 들어가면 아주 아주 힘들어집니다. 그럼 우리가 맨 처음에 해야 될 게 뭐냐 그러면 주어 동사를 찾아라. 주어 동사를 찾으면 문장이 쉬워진다. 쉽게 독해가 된다고 하지만 막상 주어 동사를 찾아도 독해가 쉽지 않습니다. 그때 바로 필요한 게 바로 분관 전투입니다. 주어와 동사 사이에서 벌어지는 전투가 바로 분관 전투라고 하는데 주어와 동사 사이에 이러한 분관 전투가 들어가게 됩니다. 분, 분사, 관, 관계사, 전, 전치사구 혹은 전명구라고 하죠. to, 바로 to 부정사입니다. 이러한 주어와 동사 사이에 이런 분관 전투가 벌어지면서 이 분관 전투를 잘 해결을 해야 우리가 독해를 쉽고 재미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분간 전투는 모두 주어, 명사를 수식해 줍니다. 명사를 수식한다는 말은 주어에 추가 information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주어와 동사 사이에 분사가 들어가는 케이스인데 분사는 우리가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다고 합니다. 분사라고 하면 우리가 팔분사 중에 뭐에 속하냐면 바로 형용사에 속합니다. 우리가 동사 뒤에 ing를 붙이면 동명사라고 우리가 말을 해서 그게 명사인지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동사 뒤에 ing가 붙어가지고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걸 바로 분사라고 합니다. ing뿐만 아니라 ed가 붙어가지고 과거 분사라 그러죠. 분사라는 말 대신에 그냥 형동사, 형동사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더 형용사인 걸 인지할 수가 있겠는데 이게 분사라고 그래가지고 바로 형용사인 것을 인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현재 분사가 있는데 현재 분사라 그러면 현재를 나타내나? 과거 분사라 그러면 과거를 나타내나? 이것도 헷갈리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분사 ing는 능동을 나타내고 과거 분사 ing는 수동적인 것을 나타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능동 분사, 수동 분사 이렇게 말을 만들었으면 쉽게 인지가 되는데 이것을 또 과거 분사, 현재 분사 이렇게 하니까 학생들이나 영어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아주 아주 힘들어지는 거죠. 이제 그 개념을 잘 아셨죠? 이 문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장을 살펴보면 오, 쭉 하고 뭐 person 있고 getting, 아, ing가 있네. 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나오는 게 동사죠. 여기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If 절 안에 주어 동사 사이에 이렇게 분사가 끼어 들어간 거죠. 분사가 끼어 들어가서 뭐라 그랬어요? 여기 나오는 명사 주어의 추가 설명이라 그랬습니다. The person, 어떤 person get in the taxi. 택시를 get in, 탄 그 사람은 ask to be taken to a certain station, 어떤 특정한 역에 나를 데려가 달라고 요청을 한다면 그 driver must be able to do so. 그렇게 드라이버는 해야만 합니다. 어떻게 해야 돼? Without asking for direction. 그 방향을 다시 물어보지 않고 방향을 물어보는 거 없이 바로 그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핵심적인 뭐다? 여기 a person하고 asks 사이에 분사가 들어가는 것을 눈치를 까야 된다. 이 말이죠. 자, 이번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눈에 들어오시나요? 먼저 동사부터 찾으면 쉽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과거 분사하고 과거하고 구분을 잘해야 됩니다. 쭉 가고 쭉 가고 쭉쭉쭉쭉 가서 아, 여기 있네. 요게 동사입니다. 이게 동사고 요 동사에 해당하는 주어가 맨 앞에 있죠. label. 그 라벨이라 그러죠. 라벨이요. Was half torn off. Half torn off라 그러면 반쯤 찢어졌다 이런 이야기죠. 쉽죠? 그럼 뭐 어떤 라벨? 라벨이 어떤데? 아, 여기 쫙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되겠죠. 그 패키지에 붙어 있는 라벨이군요. 그게 뭔데? 어? 여기 또 있네? 아, 여기 또 이렇게 패키지에 대한 설명이 또 있네요. 어디서부터 sent라고 하면 보내진. 아, 이 sent 해석 잘해야 됩니다. 누구로부터 sent인데 보내진이 아니고 여기는 뭐다? 받은 이런 뜻입니다. 우리 나중에 사형식 수동태에서 한번 배워봅시다. 그래서 내 오랜 친구의 한 명으로부터 온 이렇게 됩니다. On, 그 택배라 그럴게요. 패키지에 부착된 레이블, 라벨이요. 아, 반쯤 찢어져 있었다. 이런 이야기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주어와 동사가 이렇게 멀어졌을 때 그 사이를 처리를 잘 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주어 동사 사이에 관계사가 오는 경우입니다. 관계사. 우리가 관계사라 그러죠. 관계 대명사도 있고 관계 부사도 있기 때문에 그냥 통합해서 관계사라고 합니다. 잘 알고 계시죠? 자, 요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문장에서 아, 이 관계사는요. 관계사가 딱 티를 내는 경우가 있죠. which가 있네요. which. 아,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가로를 한번 쳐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아하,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그래서 요렇게 항상 선생님들이 표시하라 그러죠. 화살표를 앞쪽으로 해도 되고 뒤쪽으로 해도 돼요, 사실은. 자, old temple. 아, 오래된 사찰이 있었네요. 아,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이런 느낌이 아주 중요합니다. 뭔데? 아, 우리가 지난 봄에 방문했던 그 아주 오래된 사찰이 있잖아. 그게 famous for its stone garden. 아, 돌 정원으로 유명하대. 오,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old temple, 여기에 주어고요. 주어 명사 명사죠. 그래서 여기 동사 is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저 문장이 또 길어졌습니다. 야, 길다 길어. 자, 그럼 한번 봅시다. All 나오고요. Is to 나오고 percentage 나오고 쭉 people. 아, 여기도 관계사 who가 있네요. 어렵다 어려워. 자, 여기에 보면 제일 먼저 여기 헷갈리죠. 여기 보면 is가 있으니까 이게 동사가 되고요. 동사 뒤에 to increase가 있으니까 to 부정사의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명사적 용법의 보어 그렇게 되겠죠. 아, 제가 싫어하는 표현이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럼 보어. 주어가 뭐예요? 주어. 쭉 가다 보면 주어가 될 만한 게 modern medicine? 아, 앞에 있는 all이 주어가 됩니다. 아, 여기 사이에 뭔가 하나 빠졌네. 그죠? 관계사가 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묶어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all은 요 done 뒤에 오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서 생략을 한 겁니다. 그냥 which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에 modern medicine has done, 약이 has done, 이루어 왔던, 만들어 왔던 모든 것들이 is to be increased, 일으키는 거래요. 증가시키는 거래요. The percentage. 어떤 percentage 하면 사람인데 어떤 사람의 percentage를 올리냐면 who reach, 도달하도록 하고 또 get close to the maximum age. 아, 수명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도달하고 끌어올리는 그 사람들의 퍼센테이지를 끌어올리는 것이었다. 이런 이야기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중요한 건 뭐다? All is 이렇게 되는 거다. 아시겠죠? 자, 다음은 주어와 동사 사이에 전치사구가 오는 겁니다. 전치사구는 쉽습니다. 우리가 흔히 전치사 뭐 at이나 on이나 of나 뭐 from이나 여러 전치사가 탁 나오면 전치사 앞에서 선생님들이 항상 끊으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잘 아시죠? 주어와 동사 사이에 껴 있으면 항상 동사 앞에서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문장이 좀 길죠? 한번 볼까요? The attitude가 나왔네요. 그럼 the attitude of가 나와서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주어. 쭉 보니까 아, were가 동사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치사구가 되고 이렇게 수식해 주는 거예요. 태도, 어떤 태도? 누구의 태도? 누구의 태도라고 한 이유는 of가 나왔기 때문이에요.
Toward가 나오면 뭐뭐에 대한 태도인데 of가 나왔으니까 누구의 태도? 오, young women, 여성들의 태도죠. 여성들의 태도는 언제? 19세기 미국의 젊은 여성들의 태도는 were very different from those of girls today. 오늘날의 여성들의 그것과 여성들의 태도와 많이 달랐다, 이런 이야기죠. 자, 핵심은 뭐다? 여기 동사 앞에 오는 전치사구를 잘 정리를 해야 된다. 아시겠죠? Society가 나오고요. Society, without, 아, 전치사네. 쭉 가보겠습니다. 오, people이 아, would be. 여기가 동사구 정도 되겠네. 왜 동사구냐 그러면 would도 있고 be도 있으니까. 원래 뭐 우리가 흔히 본동사는 be가 되겠지만 이 동사 덩어리들이죠. 자, society would be only a dream. 아, 단지 꿈일 뿐이래요. 뭐 어떤 society 궁금하죠? 자, without any conflicts between people. 사람들 사이에 어떠한 갈등도 없는 사회는 그저 꿈일 뿐일 거야. 이런 이야기죠. 자, 주어와 동사 사이에 전치사구 잘 해결하고 넘어갑시다. 다음은 주어와 동사 사이에 오는 to 부정사입니다. To 부정사. 여기에 오는 to 부정사는 뭐겠어요? 제가 이 용법 정리하는 걸 싫어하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주어는 명사죠. 명사 뒤에 오는 to 부정사는 보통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뭐뭐 하는 주어 이렇게 해석하면 보통 잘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문장이 길죠? 아, 긴데 잘 분석하면 쉽습니다. 자, in ancient times, 고대 시대죠. The ability가 나왔네요. 아, 요게 주어겠네. 주어. 쭉 to move가 이렇게 to 부정사가 나오고요. 어디까지냐면, 아, was needed. 쉽네. 자, 여기 보시면 재빠르게 움직이는 능력은 필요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필요로 되었습니다. 자, for 다음에 ing가 오면 목적이에요. 목적. 그래서 식량을 obtain 하는데, 식량을 얻는데 필요한 것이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뒷문장 보세요. The power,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자, 어떤 power? To run fast was. 아, 동사 앞에 이렇게 끊어야 되겠네. 자, run fast, 빨리 뛰는 power, 힘, 에너지는 is quite useful. 꽤나 유용했단 말이죠. 뭐 하는데? 여기는 to escape이 나왔네요. 뭐 하는데? 위험에서 벗어나는데 유용했다. 이런 이야기죠. 아시겠죠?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to 부정사 뭐뭐 하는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꾸며준다. 근데 만약에 to 부정사가 to be pp 이런 수동태 형태가 되면 뭐뭐 되는 뭐뭐로 해석하면 됩니다. 자, 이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the greatest problem이 나왔는데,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주어.
Problem이 뭐지? 궁금하죠? 궁금해야 됩니다. 왜? 동사가 안 나왔으니까. 여기 보면 쭉 보니까 when도 있고 read, 어쩌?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가 동사가 나오죠. 여기 이렇게 묶어야 돼요. 그러면 요렇게 어떤 problem인지 설명하겠죠. 자, 여기 동사 앞에는 항상 정리하고 넘어가야 돼요. 자, greatest problem, 가장 큰 문제. 어떤 문제? To overcome, 극복해야 하는. When, 언제? I read books. 내가 책을 읽을 때 극복해야 되는 가장 큰 문제점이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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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절로 설명해 주고 있네요. 제가 쉽게 친대요. 지겨워한대요. 쉽게 그것에 대해서 지겨워한대요. 자, tired 하면은 지친다는 표현하고 지겹다는 표현 두 가지가 있어요. 뒤에 전치사에 대해서 달라집니다. tired of 뭐 오면 지겨워하다. 그다음에 tired from 지친다. 이런 이야기, 지친 이런 뜻이 됩니다. 여기 보통 비동사가 이렇게 오죠. 그래서 and begin to feel sleepy, 잠이 온단 말이야. 그래서 자버린다 이렇게 되죠. 중요한 건 뭐다? 뒤에 주어 뒤에 to 부정사가 와서 꾸며준다. 동사 앞에서 해결하고 넘어가라. 꼭 이 분간 전투에서 승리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영어 독해에서 꼭 승리를 해야 되는 전투, 분간 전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분사, 그리고 관계사, 그리고 전명구, 그리고 to 부정사는 잘 알아두고 해석해서 어떻게 되는지 해석하고 문장 구조하고 잘 매치를 시켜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복습하고 항상 문장을 읽어갈 때 찾아보고 밑줄 긋고 또 해석해보고 이런 반복적인 훈련을 해야 여러분들의 실력이 됩니다. 분간 전투에서 꼭 승리하셔서 독해를 쉽게 하고 영어 점수도 쑥쑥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라쿤 잉글리시의 Terry였습니다. Peace.